두 번째 질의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파키스탄 법원에서요, 파키스탄 총리 부패 혐의로 14년의 징역형이 선고됐고요. 그 부인도 선고가 됐는데 사유가 뭐냐면 그 총리 재직 시설에 국빈용 선물을 받았고 이거를 제대로 신고하지 않고 착복했다는 게 14년형의 사유였습니다. 알고 계세요?
아, 그 뉴스는 접하지 못했습니다. 아, 예.
최근에 그런 판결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대통령 배우자가 고가의 명품백 선물 받는 장면이 언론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보셨습니까?
저는 그냥 장면만 사진으로 봤습니다.
못 보셨습니까? 아, 장면만 보셨어요.
네.
사진으로 보셨어요. 그럼 잠깐 소리 제거한 상태로 한번 이거 보세요. 거기 요게 화면을 봐주세요. 예. 영상 한번 봐주십시오. 예. 제가 남북 문제에 좀 나설 생각이다. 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예.
<laughs> 잠깐만요. 아, 협의가 다 된 내용이에요.
대법관의 예, 자, 이상입니다. 예.
잠깐만요.
자, 이거만큼 이렇게 심각한 우리 사회에서 큰 사건이 없습니다. 네.
예.
예, 영상 끝났습니다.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영상 끝났네.
그 남북 통일 문제, 남북 문제나 통일 문제는 대통령의 직무사 권한 범위 사안이죠? 그렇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그 대통령 배우자가 자신이 남북 문제에 나설 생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고가, 이 면담을 한 사람이 고가의 명품백을 건넸는데 그걸 거절하지 않고 받았어요. 그리고 그분의 정책 제안에 동조하면서 자기가 앞으로 남북 문제에 나설 건데 같이 일해보자 이런 제안까지 사실 대통령 배우자가 했어요. 요거는 이제 2차 접견 때 영상인데 1차 접견 때는 여사 본인이 대통령 임기 5년 안에 남북 통일 시키겠다 이런 얘기까지 사실은 했습니다. 요것과 관련해서 제가 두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통령 배우자가 대통령 직무 범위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이 남북 문제에 대해서 개입할 권한이 있습니까? 대통령 배우자 이렇게 말해도 됩니까? 내가 남북 네.
지금 권한을 물어보셨는데 기본적으로 대통령 배우자는 아무런 직무상 권한은 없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권한이 공적 권한이 없죠. 그런데 본인이 내가 남북 문제에 나서겠다. 임기 5년 안에 남북 통일 시킬 거다. 이렇게 지금 말을 했습니다. 이거는 명백하게 이게 저 헌법 위반입니다. 사실은 국정농단이고 국정 개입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 후보자께서 이제 그 대법관 후보자시니까요. 그 대법관 후보자 법관 입장에서 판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이 선물을 거절하지 않고 받은 건 청탁금지법 위반에 해당되지 않나?
지금 위원님 질의에 제가 더 이상 답변하기는 어려운 것이 저희는 법원에 올 쟁송성 사건이 될 여지가 있는 것은 답변드리기가 어려울 뿐 아니라 더욱이 대통령 배우자께서 어떠한 직무상 권한을 가지고 있으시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이 답변드리기 어려운 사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 청탁금지법 8조 4항에 보면요. 공직자
예, 정리해 주시죠. 예, 정리해 주시죠.
등의 배우자에 관해서도
네, 예. 예, 마무리하세요. 예.
네. 그래서 8조 4항에 대한 위반을 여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쟁송성 사안이 될 여지가 있으면 저희가 아예 답변 드리기가 어렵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위원님.
네.
쟁송성 사안이 될 여지가 있을 수 있나요?
<laughs> 끝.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하세요. 예.
네, 서울서초갑의 조은희 의원입니다. 저는 이런 청문회 진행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납득하기 곤란합니다. 대법관 신숙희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신숙희 후보자가 대법관으로서 자질이 있는지 어떤 법관을 갖고 있는지를 검증하는 자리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동료 야당 위원회 이 질의를 들으면서 지금 이 총선 유세장에 왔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관련이 없는 이슈를 정치적으로 합니까? 신숙희 후보자가 제가 보니까 아주 청문회 준비하면서 보니까 신상과 관련해서 논란이 될 만한 이슈도 없고 굉장히 훌륭한 대법관 후보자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준비가 안 되셔도 그렇지 어떻게 이 후보자 검증과는 관련이 없는 정치적 이슈를 여기 들어와서 인사청문회를 파행으로 유도하는 건지 저는 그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위원장님께서 지금 간사 간 협의가 됐다고 하는데 지금 청문회와 관련 있는 거면 무음으로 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정치적인 공격이고 이거는 청문회를 파행으로 이끌려는 의도가 엿보이는 건데 이런 것이 <clears throat> 어떻게 합의가 되는 건지 저는 간사 간 합의가 있었다는 것에도 굉장히 유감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청문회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특별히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그리고요, 이런 걸 보면 우리 국민들은 참 현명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예.
지금이라도 의사진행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네, 우리 조은희 위원님. <laughs> 아니, 잠깐만요. 제가 드릴게요, 기회를. 우리 인사청문회를 저도 위원장으로서 <clears throat> 원활하게 진행을 하고 또 우리 대법관 후보자의 자질과 도덕성 검증에 최선을 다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위원님들. 그러나 인사청문위원님들께서 준비하신 내용에 대해서 저도 존중을 하고 위원님들께서도 좀 존중을 해 주시고요. 또 이런 여러 가지 위원회 운영은 양당 그 여야 교섭단체 간사 위원님들의 합의에 따라서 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평가를 제가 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각 위원님들이 준비하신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아마 대법관 후보자 검증에 따른 법률적 판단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포함되어 있으리라 저는 봅니다. 거기에 대한 견해를 묻는 것 같고요. 그래서 상호 존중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질의 중 사례로 들은 파키스탄 총리의 14년형, 이거 국회에서 14년형 내린 게 아니고 법원에서 내린 거예요, 판사가. 판사가 이런 사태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법적 판단을 하고 해석을 하느냐에 대해서 저는 대법관 후보자한테 물을 수 있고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명품백 사건은 전 국민의 관심사고 국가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대법관 후보자가 전혀 사실을 알지도 못하고 법적 고민도 안 하고 있다. 이러면 그거 자체도 저는 대법관 후보자로서의 자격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사청문위원으로서 제가 판단해서 오히려 안 하면 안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해서 질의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은희 의원님께서는 조은희 의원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후보자 검증 질의를 잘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3분 드리겠습니다. 예.
경북 고령 성주 7국의 정희영 의원입니다. 전 국민이 대법관에서 청문회를 지금 보고 계시고 좀 품격 있는 진행이 된다. 늘 우리 청문회가 이 정책적 역량 검증에 치우치지 않고 정치 공세에 머물기 때문에 비판받는 겁니다. 이 대법관 이제 우리 후보님의 인사말에 보면 이 아동, 여성, 장애인, 가난한 사람의 웃음소리가 나라 발전의 정도에 비례한다. 또 뒤에 보면 이 수시로 바뀌는 여론이나 정치적 지형 변화에 흔들리지 않으면서 서서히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을 읽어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이 있다. 대법관 후보자는 이런 자세로 청문회에 임하는데 우리 정치인들이 정치 공세를 하면 되겠습니까? 이 몰카 공작했는 거 이런 거 틀어가지고 여기서 입장을 물어보고 난처하게 만들고, 저도 단체장 했던 분이 법인카드로 과일 1,000만 원씩 사 먹고 샴푸 사고 일제 샴푸 사고 초밥 먹고 이런 거 안 물어보려고 합니다. 예? 그 부인이 재판 그 법인카드로 해서 뭐 논란이 있어서 재판 출석하고 이런 질문 해가지고 청문회가 되겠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하지 말자는 게 제 이야기고, 정책적인 역량을 검증하는 데 좀 집중을 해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